자, 일단 먼저 함수가 뭔지 대해서 배울 거야. 자, 함수라는 건 뭐냐면, 함수는 아, 이쪽으로 써야지. 그래야 잘 보이겠지? 자, 함수는 x와 x에 따라서 y가 하나의 값으로 결정되는 관계식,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y는 이엑스가 돼. 그럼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y는 이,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y는 사, 이런 식으로 x에 따라서 y는 오로지 한 개로만 대응되는 관계에 있는 걸 함수라고 하고, 이 함수 표현을 할 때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고도 표현이 가능하거든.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내가 아까 지금 예를 든 y는 x가 있잖아. 그러면 요거를 어, 에프엑스는 이엑스 이렇게 표현해도 된다는 거지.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일차 함수를 배우자. 자, 일차 함수. 자, 일차 함수는 뭐냐면 x와 y의 관계식 중에서 요 x가 일차식으로 써져 있는 것만 일차 함수라고 해. 즉 y는 ax 플러스 b꼴로 써진 거. 근데 만약에 b가 없어도 상관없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y는 뭐 삼 엑스 또는 y는 뭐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b가 없어도 돼. 근데 꼭 누구는 있어야 되냐면 a는 있어야 돼. 그래서 a는 절대로 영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일차식으로 써져 있는 함수가 일차 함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어, A하고 B가 나타내는 의미가 뭔지를 일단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A가 나타내는 건 기울기, 그리고 B가 나타내는 건 y절편. 이렇게 일단 알고 있으면 좋아. 자, 기울기가 뭐냐면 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요렇게 된 그래프가 있을 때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가. 요 점과 요 점이 이제 직선 위에 있다고, 일차 함수 위에 있다고 치면 요 점이 이만큼 증가하고 이만큼 증가했잖아. 그럼 요 비율이 예를 들어 이, 이야. 그러면 요 기울기가 일이거든? 여기는 요 점부터 요 점까지 간 것도 기울기가 이, 이 이렇게 일, 일 비율일 거지. 그러니까 x 증가량과 y 증가량의 비가 다 동일한 거. 그거 기울기야. 어떻게 구하냐면, 그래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해주면 돼. 이게 기울기. 그 다음에 이제 y절편은 뭐냐면 아까 전에 그래프 그렸을 때 내가 요렇게 하나 그렸었잖아. 그러면 여기서 x 요 점과 요 점이 두 점이 x가 이렇게 증가했고 y가 이렇게 증가한 요 비율, x분의 y의 요 비율이 기울기고, 그렇게 하면 어려운데 그냥 x 증가량 y 증가량 외워도 괜찮고, 여기 보면은 함수가 이 이차 함수가 여기 y축과 만나잖아. y축과 만난 요 점, 요 점을 x, 요 점을 y절편이라고 해줘.
알겠죠? 그럼 y절편은 수학적 정의가 뭐냐면 x가 영일 때 y값을 y값이라기보다는 y좌표, 그거를 y절편이라고 해줘. 자, 그래도 y절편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x하고도 만나는 점도 있거든? x하고 만나는 요 점은 x절편, 요 점은 x절편이라고 해. 자, x절편은 뭐냐면 따로 x절편은 y가 영일 때 x좌표를 x절편이라고 해. 이렇게 일단 표현을 좀 해주자. 요거 두 개를 이제 기억해주고 있으면 좋고요. 이 기울기에 대해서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자. 어, 직선이 이 점과 요 점을 지난다고 두 점을 지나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거든. 두 점. 두 점이 주어지면 기울기가 주어, 구할 수 있는데 한 점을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이 콤마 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한 점을 오 콤마 일이라고 하면, 자, 기울기는 요렇게 증가해서 요렇게 올라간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x 증가량인데 원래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오로 갔잖아. 그럼 이 증가량이 얼마인 거야? 사실 칠인 거지. 그럼 칠은 어떻게 된 거냐면 오 빼기 빼기 이 한 거야. 그지? 분의 요만큼에서 이만큼 올라갔는데 y절표가 사거든? 그래서 오, 이거 틀렸다. 마이너스 이 콤마 사에서 오 콤마 이거 그걸로 하자. 오 콤마 오로 하자. 그러면 사에서 오로 갔잖아. 그러면 얼마큼 올라간 거야? 일만큼 올라간 거지. 일은 오에서 사를 뺀 거지. 그러면 두 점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 구하는 건 어떻게 구하냐면 조금 어렵게 쓰면 앞에 있는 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뒤에 있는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하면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니까 앞 뒤에 좌표에서 앞에 좌표를 빼주고 좌표, 그다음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빼주면 기울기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생각 볼 수 있어야 되거든. 예를 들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이렇게 사라고 지어진 그래프가 있어. 그럼 요거는 x절편, 요건 y절편. 그래프 상에서 기울기 보는 방법은 이래. 여기는 요 점이 여기로 갔잖아. 그러니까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올라갔잖아. 그럼 x를 얼마만큼 증가했어? 이만큼. 와이 투가 얼마만큼 증가했어? 사만큼. 그래서 이놈의 기울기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분의 사다. 즉 이라고 말할 수 있어. 그래프 보는 것. 점으로 볼 땐 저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y절편에 대해서 이제 또 설명을 할게. 자, y는 이제 ax 플러스 b 이 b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 자, b는 y절편이라고 했는데 원래는 정확하게는 이런 거지. y는 ax 그래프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뭔 소리냐면 원래는 y는 이엑스란 그림이 있어. 그러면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고 x에다 일 집어넣으면 y는 이 나올 거야. 요런 그래프라고 보자. 이게 y는 이엑스 그래프야. 플러스 여기다 일을 해줘. 그러면 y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그래서 얘가 요렇게 올라가. 위로 일. 다 일로 올라가. 여기, 여기 좌표가 얼마냐면 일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y절편 일. 있지? 그 다음에 또 하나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주면 y는 이엑스 그래프를 원점에 있는 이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밑으로 내려가면 되지. 밑으로. 밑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y절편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볼 수도 있어. b는. 자, 그러면 음, 그래프를 어떻게 그- 아, 아깝다. 그림 잘못 그렸어요. 다시. 자, y는 사분의 삼 엑스 더하기 오를 한번 그려보자. 그리고 여기는 하나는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 그려보자. 자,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y절편 찍어. 그리고 원래는 아까 앞에서 했을 때 어떻게 했냐면 x 증가량이 사, y 증가량이 삼이니까 x 옆으로 사, 위로 삼 이렇게 해서 찍, 이렇게 찍어서 그렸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그리지 말고 이제는 그거 이용 안 할 거야. 그거 이용 안 하고 그냥 기울기가 양수니까 여기 y절편을 지나면서 기울기 양수니까 이, 삼 방향 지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 다음에 여기가 x절편이니까 x절편만 꼭 구해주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오는 사분의 삼 엑스니까 x는 삼분의 사를 곱해주면 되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 사, 이십이겠다. 그지? 좀 지저분하긴 하네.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자, 얘 같은 경우는 y절편이 마이너스 사잖아? y절편에다 마이너스 사를 찍어. 그리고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해주면 돼. 이렇게 그려주면 돼. 뭐 이렇게 증가 증가 이제 이거 안 해도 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딱 만나는 x절편을 찾아주면 되지. 자, x절편은 y가 영이니까 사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오분의 x 마이너스 오분의 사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떤 문제가 좀 많이 나오냐면 문자로 해서 그 문자의 부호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 자, 다음 함수가 y는 ax 플러스 b가 다음 형태로 생겼어. a하고 b의 부호를 해. 이랬잖아. 그지? 만약에 이제 그림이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건 뭐냐면 일단 y절편 보자. y절편. y절편 여기지. 위에 있지? 그래서 b는 양수. 그리고 지금 이, 사 방향을 지나고 있으니까 기울기 a는 뭐야? 음, 음수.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거. 이 그림이 너무 그렇다, 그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서 지금 누가 y절편은 그치 이거잖아. y절편 이거니까 b는 음수, 즉 일, 삼 방향을 지나니까 기울기는 양수 이렇게 잡아주면 돼. 자, 요 얘기가 또 좀 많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일차 함수의 평행과 일치 이런 말 많이 해주거든. 두 함수가 서로 평행하다. 그 다음에 두 함수가 서로 일치하다. 서로 무슨 소리야? 평행하다는 건 서로 기울기가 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y는 삼 엑스랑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뭐 이런 거. 즉 기울기를 그렸을 때 삼을 기준으로 얘가 이거면 얘는 플러스니까 요거, 요거는 요게 일 번 그래프면 요건 이 번 그래프, 요거 삼 번 그래프, 요게 일 번 그래프, 요게 이 번 그래프, 요게 삼 번 그래프. 이렇게 기울기가 서로 일치하잖아. 그러니까 평행한 것, 기울기는 같은데 뭐는 달라? 응, y절편만 다른 거. 자, 일치한다는 건 진짜 말 그대로 일치한 거야. 똑같은 거, 완전히 똑같은 거. 이런 게 일치한 거. 자, 저번 시간에 그 일차함수가 뭔지, 그리고 기울기, 그리고 y절편 이렇게 배웠거든. 오늘은 일차함수식을 한번 구해보자 이거예요. 일차함수식. 일차함수식 구하기는 첫 번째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일단은 기울기하고 수가 뭔지, 그리고 기울기, 그리고 y절편 이렇게 배웠거든. 오늘은 일차함수식을 한번 구해보자 이거예요. 일차함수식. 일차함수식 구하기는 첫 번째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일단은 기울기하고 기울기하고 y절편 할 때, 아, 이거 분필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그치? 그 다음 두 번째는 기울기, 기울기하고 한 점이 주어질 때, 한 점을 알 때로 하자. 한 점을 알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두 점 좌표 알 때. 자, 네 번째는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푸는지 봐봐. 일단 기울기가 주어져. 예를 들면 어, 기울기가 기울기 m으로 쓰거든. 기울기가 이고 그 다음에 y절편은 일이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이 직선의 이 이차함수의 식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쓰면 되지. 이게 기울기고 이게 y절편이니까. 그 다음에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질 때, 이럴 때 뭐냐면 일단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주어지고, 자, 한 점은 일, 이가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이 일차 함수식은 일단 기울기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를 써. 그리고 플러스 b꼴을 쓰고 b만 구하면 되잖아. 그래서 x에다가 누굴 집어넣어주고 일, y에다 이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b는 이니까 b는 사겠다. 그지? 그래서 b는 사. 요거고, 자, 이번엔 두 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야. 두 점의 좌표가 일, 이, 삼, 팔 이렇게처럼 대놓고 점으로 주어지는 경우가 있거든. 그럼 우리는 이제 뭐를 구해야 되냐면 y는 ax 플러스 b에서 기울기, 기울기를 구해야 돼. 기울기. 그럼 기울기를 구하려면 일단 기울기 구하자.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 삼 빼기 일, 그 다음에 팔 빼기 이 해서 이분의 육. 그래서 기울기는 삼이야. 어, 기울기가 삼이야. 그러고 나서 점 하나가 있으면 되는데 이거하고 똑같아지는 거지. 기울기를 알고 한 점을 할 때. 그럼 난 여기서 요 점이 요게 조금 쉬워서 난 요걸로 할게. 그럼 아, 기울기는 삼이고 지어, 주어진 점이 일, 이구나 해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하고 x에다 누구 집어넣어? 일 집어넣고 y에다 이 집어넣어서 삼 더하기 b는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 해서 이 직선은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두 점이든 뭐 한 점이든 y절편이 주어지든 어쨌든 꼭 y는 ax 플러스 b꼴에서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기 위해서는 기울기가 꼭 주어지고 그 다음에 점 하나 이렇게 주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여기 다음에 이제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질 때가 있어. 예를 들어 x절편 삼이야. 좀 예쁘게 쓰자. 자, x절편 삼, 그 다음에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주어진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구하냐면은 어, 얘처럼 구하면 되지. 일단 두 점이 주어진 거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x절편이 삼인 거는 좌표로 삼, 영으로 잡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건 영, 마이너스 이로 잡아서 일단 기울기를 먼저 구하자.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여기서 이거 빼는 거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여기서 이거 빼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구나. 그리고 지나는 점은 어, 뭐 이거든 이거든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여기 딱 너무 좋게 y절편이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y는 삼분의 일 x 빼기 일이라고 해주면 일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요 다음 식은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쭉 풀어봐야 되거든. 그거에 대한 문제는 풀어봅시다. 자, 다음 그러면 직선 금방 배웠잖아. 일차함수식 구하는 거. 그렇게 해서 한번 문제를 쭉 한번 풀어보자. 일단은 몇 개를 내가 요게 써서 푸니까 그냥 보고 요거 보고 그냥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울기가 사고 y절편이 이니까 y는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좀 되고, 자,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고 지나는 점이 영 콤마 삼이야. 이게 영 콤마 삼 이거 y절편 말하는 거거든. 따라서 답은 y는 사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그 다음에 기울기가 주어지고 한 점이 주어졌다 이거잖아. 그치? 그럼 y는 삼분의 일 x 더하기 b 이렇게 잡아놓고 x에다가 삼을 집어넣고 b가 마이너스 사 나오게 하는 b를 찾아주면 되지. 그러면 삼, 일은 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오다, 그치? 그럼 결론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는 y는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 일차함수와 평행하대. 평행하다는 것은 뭐가 같다는 거야? 음, 기울기가 같다는 거잖아. 즉 내가 원하는 기울기는 삼. 아, m은 기울기를 쓰는 기호야. 기울기는 삼이고 지나는 점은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y는 삼 엑스 플러스 b 해준 다음에 x에다 누구 집어넣고 일 집어넣고 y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사겠다, 그지? 그래서 따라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여기 보면 x가 이 증가할 때 y는 삼 증가해. 이게 의미하는 게 기울기야, 기울기. 즉 x가 이 증가할 때 y는 삼 증가해. 그래서 기울기는 이분의 삼이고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사 콤마 칠이니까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쓰고 x에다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y가 마이너스 칠 나오게 하는 b를 찾으면 되지. 그러면은 계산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다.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답은 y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어. 자, 그 다음 문제는 두 점이 주어졌을 때야. 자, 이렇게 두 점이 주어졌을 때가 많이 좀 어려운데 일단 두 점이 주어졌을 때는 기울기를 먼저 항상 구해. 기울기. 자, x 증가량이니까 공식대로 해볼게. 마이너스 이 빼기 일분의 십칠 빼기 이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 삼, 십오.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 지나는 점은 일 콤마 이로 잡지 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b라고 해서 x에다 누구 집어넣고 일, y에다 이 집어넣으면 어, b는 칠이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다시 기울기 다시 또 구하자. 기울기는 오 빼기 영, 오 빼기 영, 육 빼기 빼기 사. 그래서 기울기는 오분의 십이네, 이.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사인데 이게 마이너스 사는 y절편이잖아. 그러니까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이렇게 공식으로 내가 쓴 거야. 즉 다시 한번 말할게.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의 기울기를 구하는 공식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잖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잘 안 구하고 어떻게 해도 되냐면 이렇게 해도 돼. 자, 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x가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십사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구 된 거지. 그래서 기울기는 삼 이렇게 해도 괜찮아. 그래서 기울기는 삼에 지나는 점은 이, 마이너스 오로 잡을 거예요. 그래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잡고 x에다 이, y에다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면 삼이 육이니까 b는 마이너스 십일이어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답. 아, 이거 한번 보자. 자, 얘 같은 경우는 다음같이 일차 함수식이 나왔어. 그럼 지금 요렇게 적혀 있는데 요거를 x절편, 요렇게 y절편이라고 해요. 근데 x절편 가지고 y절편 모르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점으로 요 점과 요 점, 점 두 개가 주어진 거를 그래프로 표현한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점 두 개가 팔 콤마 육하고 어, 이 콤마 마이너스 육이 주어졌잖아. 그러면은 자, 먼저 기울기를 구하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이에서 팔 증가했으니까 육, 마이너스 육에서 육 증가했으니까 십이, 즉 기울기는 이고 지나는 점은 나 이거 쓸게. 이 콤마 마이너스 육. 그래서 y는 이 엑스 플러스 b라고 써서 x에다가 이, y에다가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으면 여기 이는 사니까 b는 마이너스 십이어야 되겠다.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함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절편으로 주어졌어. 절편. 자, x절편 일, y절편 마이너스 칠이니까 좌표로 하는 거야. 영, 아, 잘못했어요. 일, 영. 그 다음에 y절편은 영, 마이너스 칠로 해서 자, 기울기 구하자. 자, x는 마이너스 일 증가했고 y는 마이너스 칠 증가했어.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칠에서 칠. y절편 이거 쓰면 돼. 그래서 답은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해주면 딱 좋네. 자, 또 다시 x절편을 좌표로 또 써보자. 마이너스 사, 영, y절편이 영, 삼이야. 자, 기울기 마이너스 사가 영 됐잖아. 그럼 x는 사 증가, 영은 삼 됐으니까 y는 삼 증가. 따라서 기울기는 사분의 삼.
근데 여기 y절편 삼이니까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얘는 오, 말 안 나와졌죠. 요건 x절편, 요건 y절편. 자, 기울기 x가 삼에서 영 됐잖아. 그 얘기는 마이너스 삼. y가 영에서 마이너스 이 됐으니까 y절편은 마이, 아니, y 기, 증가량은 마이너스 이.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에서 삼분의 이. 자, 지나는 점은 요 그냥 하면 되니까 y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해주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여기 보면은 다음 함수식의 그래프를 음, 주어진 거를 하라. 얘는 점이 안 주어지고 이렇게 좌표로 주어진 거야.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좌표? x잡, x, 아, y절편. 요거는 x절편이구나. 그럼 육 콤마 영과 영 콤마 삼으로 잡아서 자, 기울기 잡자. 얼마 증가했냐면 육, 삼에서 영 됐으니까 마이너스 삼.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지나는 y절편이 영 콤마 삼이니까 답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써주면 돼요.